나이 들면 고기보다는 생선이 몸에 좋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실제로도 생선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이 많습니다. 하지만 65세 이후엔 같은 생선이라도 몸에 다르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 간과 신장의 해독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을 땐 별 문제 없던 음식 속에 중금속, 나트륨, 화학물질이 조금씩 몸에 쌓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건강식이었던 생선이 지금은 혈압을 올리고 기억력까지 떨어뜨릴 수 있는 음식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나이 들수록 피하거나 줄이는 게 좋은 생선 4가지, 그리고 건강을 되찾는 생선 선택법과 조리 원칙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생선을 조심해야 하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해독기관인 간은 60대 이후 그 기능이 30% 이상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신장도 마찬가지로 노폐물을 배출하는 속도가 느려지죠. 그런데 생선 속에는 좋은 지방만 있는 게 아닙니다. 수은, 납, 항생제, 환경호르몬 같은 해로운 물질이 아주 미량씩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이 오랜 세월 쌓이면 몸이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선은 이제 맛있는 음식으로서가 아니라 건강 전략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65세 이후에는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은 생선 4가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참치입니다. 참치는 크고 오래 사는 어종이라 먹이사슬 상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물고기들의 수은을 모두 흡수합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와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고령자와 임산부에게 참치 섭취를 제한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통조림 참치는 보존을 위해 나트륨 함량이 높아 혈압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가끔 즐기는 건 괜찮지만 주 1회 이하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참치를 끊고 몇 달만 지나도 피로감이 줄고 혈압이 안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물고기입니다. 민물고기는 자연산이라 더 건강할 것 같지만 요즘 강이나 호수의 수질은 예전과 다릅니다. 환경부 조사에 따르면 일부 하천에서 납, 카드뮴 등 중금속이 검출되기도 합니다. 또 민물고기에는 간흡충 같은 기생충이 있을 수 있는데 냉동을 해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특히 날 것으로 먹는 민물회는 고령자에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이나 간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꼭 익혀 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훈제 연어입니다. 연어 자체는 좋은 식품이지만 훈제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훈제 과정 중 생기는 벤조피렌은 국제암연구소 IARC가 지정한 1급 발암물질입니다.
여기에 염분과 방부제까지 더해지면 혈압, 신장 건강에 좋지 않죠. 따라서 훈제보다는 익힌 연어, 예를 들어 구이나 찜 형태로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완전히 익힌 연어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네 번째는 양식 우럭입니다. 우럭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맛도 좋아 많이 드시죠. 하지만 양식장에서 키운 우럭은 좁은 수조 안에서 병이 퍼지기 쉬워 항생제나 성장촉진제를 사용합니다. 물론 국내 기준은 엄격해 대부분 안전 수준이지만 장기간 자주 먹으면 미량의 잔류물도 간 해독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청정해역에서 잡은 자연산이나 대신 가자미나 도다리 같은 깨끗한 흰살 생선으로 바꿔보는 게 좋습니다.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약이 되는 생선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EPA와 DHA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혈액 속 노폐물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켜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중금속 함량이 낮아 어르신들에게 가장 추천되는 생선 중 하나입니다. 단, 기름에 굽는 대신 찜이나 조림으로 조리하면 영양 손실이 적고 나트륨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치입니다. 삼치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생선입니다. 지방이 많지만 대부분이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삼치에는 셀레늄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노화로 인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조기입니다. 조기는 단백질뿐 아니라 칼슘이 풍부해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또 지방이 적고 담백해서 소화가 잘 되고 잇몸이 약하거나 씹는 힘이 약한 분들에게도 부담이 적습니다. 다만 조기 조림처럼 짜게 조리하면 나트륨이 많아지니 구이 또는 찜으로 담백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가자미입니다. 가자미의 단백질은 지방이 거의 없어 가볍고 근육 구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고르게 들어있어 좋습니다. 또한 간 기능을 돕는 메티오닌이 풍부합니다. 신장이 약한 분, 혈압이 높은 분께 특히 좋습니다. 특히 단백질이 순하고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적어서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에게도 권장됩니다. 좋은 생선을 골랐다 해도 조리법이 잘못되면 건강 효과가 반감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내장과 핏물은 깨끗이 제거하세요. 독성물질이 이 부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웬만하면 날로 먹지 마세요. 생선에는 기생충 감염 위험이 높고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 소화가 어렵습니다. 반드시 익혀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셋째, 원산지와 보관 상태를 확인하세요. 국내산이라도 오래 냉동된 제품보다는 신선한 생선을 고르고 수입산은 원산지 표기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참치, 민물고기, 훈제 연어, 양식 우럭은 자주 먹지 말고 대신 고등어, 삼치, 조기, 가자미를 주 2, 3회 정도 익혀서 드시도록 하세요. 식단을 이렇게 바꾸면 차차 피로감이 줄고 혈압이 안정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녁 메뉴로 생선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떤 생선을 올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강한 식탁은 현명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건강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